아... 아... 전 시스템, 전 시스템. 아니네요, 바뀌. 아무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머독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죄와 벌이라는 게임이고요. 영어 뭐야 저거? 영어 뭐냐고 저거? G U R L T Y. 과연 저거는? 맞잖아. 저 뭐야? <laughs> 칙시야, 칙시야. R이 아니고 I구나. 아, 폰트 거지 같네. 유죄. <laughs> 한번 게임 해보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딱 봐도 R처럼 보이잖아. 하겠습니다. 새로 하기. 아, 이렇게 폰트가 쬐깐하냐? 인간이라는 건 말이야, 다 똑같은 거야. 닥쳐. 다 똑같으면 태어나지도 않았어. 다 똑같은 종자에 자, 다 똑같은 성능을 가진 정자가 응, 출발을 해. 똑같이 똑같이 출발해서 똑같은 성능을 갖고 있는 정자가 그럼 똑같이 도, 도착을 해야지. 사, 수십, 수십억 어, 수십억 정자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씨. 아닙니다. <clears throat> 너도 똑같아. 어이, 야, 뭐야? 뭐야 이건? 씨발, 나 설마 그 슈퍼히어로 마, 마블과 디즈니가 합작했던 슈퍼히어로 그 어? 마블과 디즈니가 슈퍼 슈퍼히어로가 만들었다는 그 그 뭐지? 그 세이브가 안 되는군요. 멜이군요. 내 이름은 멜. 뭐야? 이건 꼭 나 같은데. 아니 병신아, 생명이세요? 거울이니까 당연히 너겠지. 거, 거울이 말을? 여긴 꿈속이니까 거울이 말해도 이상할 건 없겠지? 키키? 꾸, 꿈속? 그래? 자, 꿈인 걸 마, 자각하면 꿈속에서 모든 걸 할 수 있어. 나와라, 아이유. 푸. 엄마, 진수씨 왜 불렀어요? <laughs> 왜 불렀게? <laughs> 아마 변태. 죄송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깬다라. 깨고 싶으면 저기 바닥에 색깔 구, 색깔별로 구멍이 하나씩 있지. 저걸 하나씩 메우면 돼. 쉽지? 어떻게 메우는데? 간단해. 구멍으로 들어가고 다시 나오기를 하면 그 구멍은 메워질 거야. 그래? 그럼 어느 구멍부터 들어가면 돼? 음, 저기 노란색 구멍부터 들어가 봐. 여기요? 노란 구멍부터. 알겠어. 들어간다. 내려가자. 있구요. 환영해. 여긴 기쁨의 방이야. 키키. 그, 난 언제나 즐거워. 여기를 기억할 테야. 키키. 그래, 세이브군요. 크, 난 언제나 즐거워. 여기 기억할 테야. 아니요. 그래, 또 들려줘. 키키. 여기를 클리어하라고? <laughs> 오, 씨발!
요. 어, 연유, 내 부탁을 들어줄래? 무슨 부탁? 뭐야 이 녀석은. 내 눈을 찾아줘. <laughs> 알겠어. 네 눈을 찾는 거라면 금방 찾지. 찾았다! <laughs> 고마워, 지나가. 죄송합니다. 네 눈이 어디 있는데? 몰라. 아무 방이나 돌아다녀봐. 뭐야? 건방진 새끼. 눈 없는 새끼. 길이 없네? 설마 이 위에? 역시. 오! 아니, 여긴? 하늘을 좀 봐. Look at the sky. 엄청 반짝거려. 그래, 너무 이쁘다. 그치, 그치. 저건 나와 피카소잖아. 이건? 그래, 내 눈을 구해왔다? 으응. 미소를 띠고 있는 얼굴, 얼굴에게 누나를 건넸다. 고마워. 헐, 저길로 가면 될 거야. 고마워. 저길로 한번 가봐. 너 눈 이쁘다. 눈에 소금 뿌리고 싶다. 어? 뭐 쉽잖아 이거. 어때? 재미있었어? 됐고 다음은 어디야? 까칠하기도 하잖아. 파란 구멍으로 가봐. 그래, 내려가자. 이곳은 <laughs> 슬픔의 방이야. 나랑 같이 <laughs> 너무 슬퍼. 이 아픔을 기억할 거야? 아, 씨발. 예. 여기 너무 슬퍼. 아, 그래, 잘 가. 아, 가면 죽어. 아니야, 잘못 말했어. <coughs> 어, 씨발. 이거를 피하라 그 말이군. 가볍게 피해줌. 야, 미친놈의 세각이야. 야. 예, 적당한 패턴이 있네요. 그 패턴을 딱 기억하면 아주 쉽습니다. 그렇지. 아, 빨리 저장해, 씨발놈아. 흑, 너무 슬퍼. 여기를 기억할 거야? 알겠는데 왜 똑같은 개같은 슬픔의 병신... 어, 뭐야. 이제 어떡하지? 저 돌을 파란색 바닥까지 밀면 길이 열려. 누구세요? 뭐야? 아, 이 돌을 이 돌을 하는 건 쉽죠. 근데 이건 뭐야? 바닥이야? 뭐야? 아! 아! 어떤 건지 알겠어. 이거 나갈 수 있나? 그래, 나갈 수 있고. 초기야, 오케이. 이걸 할 수 있구나. 아니야, 아니야. 해본 겁니다. 이러고 끼워 넣는 겁니다. 몰랐죠? <laughs> 크크. 크크, 가세요. 크크. 자, 이거는 분명히. 이거는 분명히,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좋았어. 머릿속에 실마리가 풀린다. 머릿속에 실마리가 풀리는 건. <laughs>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머릿속에 실마리가 풀린다. <laughs> 씨발! 나왔다 오겠습니다. 음, 우음. 이거를 여기다 하는 건 맞는 것 같아. 이 쓸모도 없는 거. 그 다음, 음, 그래. 이렇게 한 다음에, 좋아. 아, 이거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실마리는 풀렸어. 밀어주고, 오케이 해서 저것을 위로 밀어줍니다. 그러면 적절하게. 와우. 와우. 자, 저 밑에 있는 것도 적절하게 해봅시다. 안 망했어, 씨발년들아. 존나 망망거리네, 개새끼들. 망망대 같은 새끼들아. 잠깐만. 음. 밀어주고, 좋아. 체키! 잠깐만, 보드를 날개 모르게. 자, 이것도, 이것도 하면 됩니다. 이것도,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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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 망했어, 씨발놈들아. 잘 봐라잉. <gasps> 아, 이 쉬운 건데, 이거. 아, 잘 보세요. 요거는 딱 하고, 뿌! 뾰병! 와우! 와우, 깼구나! 축하해! 고마워. 개 같은 거, 아유. 자, 이걸 한번 해보자고. 이거를 건드는 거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이건 건드는 게 아니다. 그래. 서로 서로 해볼까? 눈빛. 헐, 망했다. 직접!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그래, 아마 이거일 거야. 그래. 이게 하려면, 여- 아, 그거네. 이거를, 이거를 왼쪽으로 올려야 되네. 이거를. 이거를 왼쪽으로 올려서. 그래, 이거를 왼쪽으로 올려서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또 빼야 돼. 어. 망망거리지 마세요. 씨발, 대가리 찌가불라니까. 아, 아닙니다. 음. 어. <clears throat> Somebody help me, 누가 좀 날 살려줘요. 아이씨. 왜 오리야, 미친놈들아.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안 되잖아. 아이씨. 다시. 기다려봐. 여기서, 여기서, 어... 아니라니까. 이 훈수충 개새끼들아. 아이. <coughs> 큰일 났네, 이거. 음, 이러면 못 나가잖아. 다시 갑시다. 채팅창 올릴게요. 팬클럽 채팅으로. 음. 이게 맞는 거야, 이거. 이거 맞는데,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어. 여기서, 잘 봐. 이렇게 하면 안 돼. 이 퍼즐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거를 왼쪽으로 올려야 돼, 왼쪽으로. 음. 야, 아니야. 안 되겠어. 필살기를 쓸 수밖에. 엽! 좋아. 음. 우선 이게, 이게 갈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 이거를 이렇게 꽂아야 돼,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간다면 이 블록들이 없다고 생각을 해보면 뭐 이렇게 가는, 가는 방법이 있겠죠. 음. 여기는 절대 안, 될 수가 없어. 여기는 안 돼. 이거를 여기로 올려야 돼. 그럼 이거의 존재를 한번 지어볼까? 이거를 여기다 두, 두고, 이거를 당연히 여기다 두고, 이걸 어디다 둬야 되지? 이걸 엿다가, 이거를 엿다가. 그럼 이, 이것 때문에 안 되잖아. 음, 이거를, 음, 그걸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 파란색 왼쪽 대각선이요. 아, 여, 아, 아, 였다가? 그러게. 잠깐 다시 생각해보자. 어, 다시 생각하는 거야? 이걸 하려면 이것을 였다가 찬! 좋아. 이것을 였다가 찬! 이것도 였다가 찬! 빠라빠빠라! 그다음 이거를 슉슉슉 슉. 뭐야, 쉽잖아! 해보자고. 깼네. 야, 존나 쉽네. 아하, 잘 봐라잉. 잘 보세요잉. 이것을 적절하게 밀어줍니다. 여러 걸음. 예.
땀이! <clears throat> 다시 보세요, 이, 어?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아, 이게 그거네. 여기가 여기구만. 응, 그래. 어? 어. 아! 아닌데? 그냥 이거를. <laughs> 뭐야, 이것도 있잖아. 됐어, 임마. 아이, 존나 쉽네. 여러분 몰랐죠? 이 과학의 힘은 위대합니다. 아유. 뭔가 생각, 생각과는 달랐는데 됐네요. 휴, 됐다. 아, 씨발놈아. 아, 문이 열렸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돼가 아닌데, 빙, 빙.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내가 널. 뭔 개소리야. 어땠어? 대체 이 꿈은? 그래, 맞아. 매우 슬픈 꿈이야. 후기 후기. 내가 너무 불쌍해. <laughs> 슬픔의 맛짐을 모르는 니들이 너무 불쌍해. 이번 방은 어땠어? 꽤 괜찮았지? 이제 빨간 구멍 메꾸면 되는 거지? <clears throat> 그래, 빨간 구멍만 메꾸면 돼. 아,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말이지. 뭔데? 넌 구멍마다 성격이 달라져? 글쎄, 아무튼 행운을 빌어. 빨간색은 뭐지? 정열, 희망, 용기, 광기? 여긴 분노의 방이야. 여기를 기억할 거냐? 이요. 기억할 거냐, 이게! 가봅시다. 안녕, 또 너네 삐에로야. 안녕, 또 만났네. 이제 어느 길로 가야 돼? 음, 글쎄, 난 어느 길로 가고 싶은데? 저 얼굴에 눈을 뺀다. 닥쳐, 씨발놈아! 에이! 쩍! 우! 눈가에 머무르 쪽 바르다니! 넌 이 세상 먹어버릴 거야! 으. 간질, 간질, 간질. 목젖인가, 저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내가 갑자기 죽을 일은 없고 뭔가 뒤에서 덮, 덮, 덮친 거겠죠, 여러분들? <laughs> 뭔가 뒤에서 뭔가 덮쳤을 거야. 그쵸? 뭔가 덮치는 거야. 뭔가 덮쳤어. 어. 안 그러면 저럴 리가 없어. 갑시다.
방금 죄의식이에요. 죄어벌이 아니고. 그러네. 뭐야, 저 딱구리 인공지능이 정말 무참하잖아. 내가 죽어서 슬펐어? 아니? 그럼 나랑 왜 만난 건데? <clears throat> 돈이 많아 보여서. 돈이 많아 보였다고? 어, 왜? 왜라고? 지금 왜라고 했어? 응, 난 네가 이렇게 죽어서까지 날 괴롭히는지 모르겠어. 사람 죽이는 거 재밌잖아, 안 그래? 어. 사람 고기가 얼마나 마, 맛있는데. 돈이 많아서 했다며. 아니, 돈이 많아서, 많, 마, 많아서 했다며. 자, <clears throat> 다시 봅시다. 어. 왼쪽 가봅시다. 오른쪽 길로. 오른쪽 길로 갈래. 좌회전 혹은 무회전. 난 앞으로만 호나우, 난 앞으로만 가 호나우두 무회전. 킥! 저런 흔들림이 없지. 흔들림 없이 죽었군요. 자, 왼쪽 가봅시다. 저 왼쪽도 죽으면 개새끼. 행운을 빌어. 아, 이런 씹색. 설마 오른쪽 길 가고 왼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오른쪽으로 갈래 하고 페이크로 왼쪽으로. 길이 나 있지 않아. 씨발. 뭐야 이게. 한번 재미있어서 이런 걸로 해볼게요. 쩍! 널 먹을 거야! <laughs> 야, 존나 웃기잖아? 생각해보면 악당이, 괴물이 으, 내가 너를 먹을 거다! 내가 너를 때려서 아프게 할 거다! 이거를 뭐가 달라? 이거 왼쪽으로 가야 되나 이거? 어, 가야겠다 이거. 야, 저 슬펐어? 응. 그럼 왜 죽인 거야? 죽이고 싶다. 그냥 죽이고 싶어. 이 게임 하다 보면 그냥 죽이고 싶다. 어, 이거 왼쪽 길 있는 것 같기도 해서 오른쪽도 가볼게요. 아, 물론 왼쪽이 아니고 밑에서 왼쪽으로. 어. 이, 아마 이 퍼즐도 그거 같아. 어디서 베껴온 거. 왼쪽도 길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씨발놈이! 아, 씨발. 아, 왜 유루스팅? 훈수가 심해서요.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되는데 한 사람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올렸습니다. 게임 끝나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재미있어서 한번 해볼게요. 엔딩 사, 세, 뭐 나올지 모르겠네. 갑시다. <laughs> 녹방에 추가하지 맙시다. 내가 좀 슬펐어? 아니? 그럼 나랑 왜 만났던 건데? 재밌어서. 뭐가, 뭐가 재밌던 건데? 생각해봐. 다른 사람은 내가 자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지켜보는 나는 너무 웃기고 재밌지. 뭐라고? 그냥 재밌었어. 아무튼 이렇게 죄와 벌이 아니고 죄의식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저는 알만툴 게임하면서 평점을 남기고 싶, 싶, 싶어요. 싶어. 이제부터 알만툴 끝나고, 끝, 아, 다 깨고, 깨고 나서 뭐 중간에 끄던가 평점을 남길게요. 오 점 만점에. 이거는 일 점입니다. 자, 일, 일 점이요. 일 점도 퍼즐 때문에. 퍼즐 깼을 때 쾌감이 좀 있더라고요. 그것뿐이에요. 스토리 영 점.